안녕하세요. 제가 태어나서 3만원짜리 화장실은 처음 가봤습니다. 엊그제 해남 가갖고 친구하고 좀 술 한잔 하고요. 둘이 거실에서 이제 푹 잤습니다. 가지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뭐 샤워하고 볼일 보고 이제 깨끗하게 옷 갈아입고, 근데 재우 씨가 이제 저기 뭐야 속풀이 한다고 시장 갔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러고 기다린 뒤에 이제 바지락 사갖고 바지락 죽을 그냥 국을 끓여줬어요. 시원하게. 이러고 먹고 친구놈이 화장실 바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꾹꾹 참았어요. 나도 화장실 가고 싶은데. 그래갖고 말을 했죠. 화장실 그 얼마나 걸리냐, 20분 정도 걸린대요. 그러니까 뭐 볼일 보고 씻고 하는 시간이, 와, 근데 그때까지 못 참겠더만. 그래갖고 밖에 나갔습니다. 이제 물어보고. 그래갖고 여기저기 돌아다녔는데 큰 건물을 가갖고 혹시라도 화장실 문이 있겠지, 시골이니까. 원매. 근데 문이 다 잠겼어요. 그날이 뭔 날이냐면 석가탄신일이었나? 그때 빨간 날이라도 다 쉬지 않습니까? 와마. 그래갖고는 심지어는 저기 뭐요? 그 학교까지 갔는데, 이제 학교는 아닌데 정부에서 운영하는 그런 건가 봐요. 그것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빌딩이 4층 건물인데 한번 올라가 봤더니 그 계단 옆에가 화장실이라고 써져 있어. 그 2층도 올라가 보고 3층도 올라가 보고 난 내려왔습니다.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걸음걸이는 똑바로 그것도 못하고 엉덩이 힘이 이빨이 좋아야 될게. 아, 그래갖고는 이제 식당 또 간판에 보니까 식당이 아니고 다 전에 그러니까 내가 너무 바빠버리니까 힘들어버리니까 커피숍인 줄 알고 거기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커피 3잔 시켜갖고 나는 이제 볼일 보고 커피 사갖고 나오면 쓰겠다고 들어갔는데 그 사장님이, 젊은 사장님이 여기 커피숍 아니고 저기 그 식당이에요 그러더라고. 갖고 예, 미안합니다 그러고 나왔어요. 근데 이미 늦은 거야. 이제 어떻게 방법이 없어. 도저히 뭐 걷는 것도 힘들고 진짜 미쳐버렸다니까. 그래갖고는 옆에 그 저기 본 게 다행히 모텔이 있더만요. 아까 모텔 가서 3만원 주고 대실인가? 그걸 끊었어요. 근데 <laughs> 제가 웃긴 게 핸드폰을 갖고 왔는데 지갑을 안 갖고 왔어요. 그래갖고 그 자동이체 시켜주는데 뭐 그 아가씨가 뭐라고 하냐면은 뭐 2시간 이상 넘으면은 뭐 시간 이렇게 금액이 추가되니까 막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아, 미쳐버리는데, 아, 좀 가까운 방에다 해주면 되는데 505 주더라고요. 그래갖고 올라가서 막 화장을 다 벗고 이제 볼일 보고 이러고 있는데 친구놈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디냐? 나 지금 담배 한 대 피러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얼마나 성질나요?
나 지금 이래갖고 저 화장실에 앉아있다 하면서 얼마나 퍼 무섭단게요. 그냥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경험을 처음 해봐서. 다음부터 이러면은 미리 택시 타고 가깝잖아요. 저기 뭐야, 뭐 버스 터미널 같은데 뭐 그런 데로 가까이 가면 훨씬 쉽게 볼 수가 있을 텐데, 그 생각 못하고 그냥 가까운데 그럼 있겠지, 볼일 보는 데가 있겠지, 그냥 그 생각으로 돌아다녔는데, 와 진짜 아무튼 이런 기억. 그 혹시라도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으면요, 못 찾겠으면은 그 택시 타고 가까운 터미널이나 학교로 가시면 됩니다. <laughs> 오늘 하루 즐겁게 잘 보내십시오.